이번 순서는 제주를 소재로 한 책을 통해서 제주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제주 사람들의 삶을 만나는 책 속의 제주 시간입니다. 모슬포에서 책방을 운영하는 신의주 책방지기 함께하는데요. 책 속의 제주, 제주 신화라는 주제로 2월 함께하고 있죠. 오늘 소개해 주실 책 만나볼까요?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제주 신화라는 주제로 2월에 책 속의 제주를 함께 하고 있는데요. 오늘이 또 마지막 시간이기도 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신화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책은요, 이 신화를 연구하는 학자의 자전적인 에세이가 담긴 책을 한 권 가지고 왔습니다. 2월 첫 주에 소개해드렸던 책 신화와 함께하는 제주 당올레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네, 그 책을 공저했던 분이기도 한데요. 아주 아주 오랫동안 이 신화를 연구해왔던 문무병 선생님의 태손땅이라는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이번 달에 소개해 주신 책 내용을 보면 본풀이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소개하거나 해석하는 내용이 많았습니다. 오늘은 신화를 연구하는 학자의 에세이를 들고 나오셨는데요. 이 작가 어떤 분이셨죠?
네, 이미 오랫동안 이 제주 신화와 그리고 또 민속학을 연구해 오셨던 분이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잘 아시리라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 이 문무병 선생님은요, 제주대학교 박물관 대학교에서 이 문학박사 학위를 취득하시고요. 또 국어교사와 제주 교육박물관 연구사 등을 역임한 분이기도 합니다. 부산대학교 예술대학에서 약 15년 동안 이 민속학 강의를 했던 이력과 더불어서 제주 4.3연구소 이사장을 역임하기도 했고요. 또 현재는 신화연구소 소장, 제주 전통문화연구소 이사장, 또 민족미학연구소 이사 등을 맡고 있는 분이기도 합니다. 제주의 민속학과 신화에 굉장히 능통한 분으로 또 많은 저서를 펼치기도 하셨던 분이죠. 지난 책 속의 제주에서 소개해드렸던 책 신화와 함께하는 제주 당올레를 비롯해서 기록적 가치가 아주 높은 책들을 많이 편찬한 분이기도 합니다. 저서로는 제주의 무속신화, 제주의 민속극, 바람의 축제, 칠머리당 영등굿, 제주도 구춤, 제주도 본향당 신앙과 본풀이, 또 설문대 할망 손가락, 제주 쿤굿 연구 등이 있습니다.
네, 제주의 민속과 신화를 정말 오랫동안 연구를 해오신 분이네요. 오늘 책이 더 기대가 되네요.
네, 이 책은요, 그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 제주의 그 어떤 무속 신앙이나 혹은 신화, 민속학을 아주 오랫동안 연구해왔던 이 학자의 아주 자전적인 에세이가 돋보이는 그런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 책이 출간된 지가요, 작년 11월이었으니까요. 나온 지가 얼마 안 된 정말 따끈따끈한 책이기도 하거든요. 저는 처음 이 책이 나왔을 때 굉장히 반갑기도 했는데요. 왜냐하면 이 책이 사실은 이제 대부분의 신화 관련된 책들이 신화 본풀이에 대한 책이거나 혹은 어떻게 하면 이 신화를 잘 읽을 수 있을지에 대한 책이 많다면 이 책은 제주 신화와 또 제주의 역사 그리고 제주의 문화까지 이어지면서도 한 학자의 관점이 아주 돋보이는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책 제목이 태손땅입니다. 이거 무슨 뜻인가요?
태손땅은요, 자신의 태를 태워서 묻은 땅, 다시 말해서 본향을 의미하는데요. 태어난 곳이라는 이 고향의 의미를 넘어서 정신의 뿌리를 뜻하기도 합니다. 이 의미가 전체적으로 책의 의미랑 맞닿아 있어서요. 이 부분은 책 속의 문장으로 좀 읽어드릴게요. 자기가 태어난 고향을 제주 사람은 본향이라 한다. 내가 태어난 고향이 본향인 것은 자기의 탯줄을 태워 묻어둔 땅, 태살은 땅이란 의미다. 탯줄은 어머니와 아이의 인연의 줄이자 생명의 삼줄이며 어머니의 태반에서 아이에게 영양을 공급해주던 새끼줄이다. 예로부터 제주의 어머니들은 아기가 태어나면 아기의 탯줄을 태운 검정을 항아리에 담아두고 약으로 썼다. 이 항아리는 탯줄처럼 세 줄로 감겨있는 삼도전 거리, 세 갈래길이 만나는 길에 어머니만 기억하는 비밀한 곳에 새벽녘에 묻어두었다. 아이가 피부병에 걸리면 태를 태웠던 검정을 가져와 아픈 부위에 발라주었다. 그것은 태의 원초적인 생명력과 생명의 뿌리를 저장하고 있는 땅이 지닌 생명의 복원력으로 병든 아이의 피부를 소생시킨다는 영적인 주술이며 치료였다.
그러니까 제주 사람들에게 태손 땅은 자신의 탯줄을 태워서 묻어둔 땅이자 뿌리를 내린 땅이라는 의미군요. 그런데 이 태손 땅이 제주 신화와 어떤 관련이 있나요?
네, 책 속에서는 이 부분을 이어서 다시 이 의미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 태손 땅을 또 다르게 풀이를 해보자면 어머니와 나, 그리고 또 하늘과 연결하게 해주는 그런 줄이기 때문에 이 제주라는 이 땅에서 신과 함께 사는 제주 사람들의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풀이되고는 합니다. 신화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자연 발생적으로 생겨나는 그런 것보다는 이 거친 제주 땅에서 지혜롭게 살아가기를 염원하는 그런 이야기가 계속해서 녹아져 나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신화나 무속신앙이 전승해 오는 그런 이유이기도 하고요. 작가는 이렇게 근원적인 이야기에서부터 시작해서 이 본풀이나 혹은 실제 역사 등을 통해서 제주 사람들의 어떤 삶의 양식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네, 좀 더 자세하게 책을 들여다보죠. 책 구성은 어떻게 돼 있나요?
네, 이 책을 좀 살펴보자면요. 책은 총 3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총 3부에 54편의 짧은 글들을 싣고 있는데요. 이 짧은 내용으로 제주 신화를 소개하면서도 또 현재와 잇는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크게 1부에서는요, 이 제주 신화와 또 무속신앙에 대한 이야기, 또 2부에서는 제주의 역사의 줄기를 따라 올라가는 신화와 관련된 이야기, 또 마지막 3부에서는요, 현재를 잇는 관점으로 우리 제주 섬사람들의 신명이 담긴 축제에 대해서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짧은 54편의 글들을 한데 모아놓으면요, 이 제주 사람들의 삶을 신화로 엮어보기도 하고 또 현대와 연결하는 저자의 관점이 정말 돋보이기도 합니다.
네, 총 54편의 글이 담겨 있다고 하셨는데 그중에서 뭐 특별히 인상 깊으셨거나 기억에 남는 부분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저는 사실 이 책을 통해서 제주 토박이인 저 역시도 정말 많이 모르는 것들을 알게 해주는 그런 책이라고 좀 생각이 들었는데요.
네.
그만큼 재밌는 부분이 정말 많습니다. 개인적으로 기억에 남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뱀 신앙에 관한 것이었는데요.
네.
혹시 박아름 아나운서는 뱀 하면 어떤 것이 좀 떠오르세요?
글쎄요, 뭐 개인적인 추억은 없고 노래가 하나 떠오르네요. 뱀이다.
아, 네.
아시죠? <laughs>
<laughs> 너무 재밌는 이야기네요. 저는 사실 뱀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네. 아, 그러세요?
네, 저는 그 뼈가 없는 동물들을 좀 무서워하기도 하고요.
무섭죠? 네. 일반적으로 좀 무섭죠.
네, 또 징그러워하기도 해가지고요.
네, 제가 너무 귀여운 노래를 불렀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뱀의 이야기를 조금 더 살펴보자면요.
네.
이 뱀이라는 것은요, 이 카톨릭에서는요, 악한 존재로 또 다뤄지기도 합니다.
네.
이 아담과 이브가 이 선악과 열매를 따먹게 한 것도 사실 뱀이 역할을 했기 때문인 건데요. 또 심리학에서는 이 뱀이 악이나 혹은 본능 또는 이 성적 욕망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뱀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선이 조금 많은 편인데요.
네.
그런데 이런 어떤 뱀에 대한 부정적인 사고방식은요, 대개 서양 문화의 것들이 대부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동남아시아에서를 좀 살펴보자면요. 동남아시아에서의 어떤 벼농사 지역에서는요, 뱀이 풍요와 다산의 신이기도 하고 또 곡물의 수호신이거나 혹은 부의 신으로 숭배받기도 합니다. 뱀 하나를 놓고도 정말 상반되는 이야기가 재밌기도 하죠.
네, 그러네요. 그렇다면 제주에서는 뱀이 뭘 상징하나요?
네, 저는 사실 이 부분이 너무너무 재밌었는데요. 사실 제주 사람들은요, 예로부터 이 뱀을 굉장히 신성하고 또 두려운 존재로 여겼다는 겁니다. 이 부군칠성이라고 해서 집안에 불을 가져다주는 조상 수호신으로 섬기는 곳도 있다고 하는데요. 저자는 제주의 뱀은 또 다른 의미로 저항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요, 책 속의 내용으로 좀 읽어드릴게요. 제주 사람들은 뱀을 마을의 수호신이라 생각하며 민중의 저항을 상징하기도 했다. 이형상 목사는 당신앙을 봉건적 윤리와 지배질서를 문란하게 하고 혹세 무민하는 폐습으로 단정하고 당 500, 절 500을 부쉈다고 한다. 관정당 앞에 이르렀을 때 목사도 말에서 내리지 않으면 말이 발을 전다고 했다. 이형상은 말에서 내려 당신을 시험하였다. 너에게 힘이 있으면 나에게 나타나 그림을 보이라 하였다. 그때 큰 구렁이가 나타나 꿈틀거렸다. 목사는 이를 태워 죽였다. 여기에 모습을 나타낸 마을의 당신은 뱀이며 이는 목사의 권력 앞에 꿈틀거리는 민중의 저항이다.
이 문무병 작가는요, 제주 사람들에게 있어서 사실 이 뱀은 부의 신이자 곡물의 신, 집안과 마을을 수호해주는 토지신, 또 처녀의 순결을 지켜주는 신이라고 하면서도 김녕사굴의 그 뱀신 이야기처럼요. 그 김녕사굴의 뱀신에서는 이 결혼하지 않은 처녀를 바쳐야 이제 괜찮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는데, 그런 어떤 두려움들이 이 제주도민의 정서에도 남겨져 있는 것이 사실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부정적인 인식은 지배계급이 백성을 교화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전설이라고도 하면서 아직까지 이러한 어떤 부정적인 인식이 많이 남아있다고 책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들어보니까 뭐 예전부터 내려오던 뱀 신앙 얘기부터 현대적 해석까지 뭐 아무래도 학자의 관점에서 이야기를 더 풍부하게 풀어내고 있네요.
네, 맞습니다. 사실 오늘 소개한 이야기는요, 사실 극히 일부분입니다. 총 54편의 이야기 중에서 단 한 편을 소개했기 때문에 아주 작은 소개를 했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음, 네.
작가는 이런 방식으로 제주 신화의 본풀이나 혹은 역사 등을 설명을 하면서 우리 제주 사람들의 삶의 양식을 계속해서 설명해 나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된다면 3부에 나오는 축제 이야기를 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요. 이제 정월 대보름이 되면 제주에는 정월 대보름 들풀 축제가 있는 달이기도 하죠.
음.
그 의미에 대해서도 책 속에 나와 있긴 하는데요. 예로부터 내려져 오는 이런 관습들이 제주의 어떤 관습이나 이런 것들이 과연 어디에 근거를 하고 있는지 또 어떤 의미인지 이 책을 통해서 좀 더 알면 더 뜻깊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책방지기가 이 책을 추천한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태손땅이라는 책은요, 이 제주의 무속문화를 조금 더 알기 쉽게 차근차근 설명을 해주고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특별한 제주만의 무속 문화를 잘 모르고 있는 분들에게 접하기도 정말 좋은 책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요. 또 어느 정도 이 제주의 무속 문화에 대해서 낯이 익은 분들이라면 이 문화에 대해서 이 무속 문화가 지닌 가치를 조금 더 깊게 느껴보실 수 있는 책이라서 추천을 꼭 한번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이번 달 덕분에 제주의 무속 문화에 대해서 더 깊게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책 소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